요새 젊은 층들 보면 선동거 후 결혼하는 분들 꽤 많이 계시죠.
음.
거기다가 또 결혼을 했다 하더라도 혼인신고 자체를 결혼 이후에 몇 개월, 뭐 아주 길게는 몇 년에 걸쳐서 지내다가 나중에 하는 경우들도 꽤 많이 보게 되시는데, 오늘 사연 역시 식만 올리고 결혼신고, 곧 혼인신고를 몇 년 동안 하지 않고 사실혼 관계만 유지하던 한 여성의 사연인데요. 그래서 오늘 함께할 사연의 제목은 바로 이겁니다. 사실혼 남편에게 빌려준 일억 돌려받고 싶어요 입니다.
아.
자, 먼저 꽁트로 만나보시죠.
부부의 연은 하늘이 맺어준다는데 저와 남편의 결혼 생활은 악연 그 자체였습니다. 이제와 돌이켜보니까 결혼식을 올리고 난 뒤부터 남편의 행동은 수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자기야, 결혼하니까 정말 좋다. <laughs> 근데 우리 신혼여행 다녀온 지 꽤 됐는데 혼인신고 언제 할까? 어, 생각난 김에 내일 구청 갈까? 내일 할까?
아니 뭐, 뭐 혼인신고?
응.
혼인신고를 뭐 이렇게 급하게 뭐 할 필요가 있나? 뭐 다들 뭐 좀 살다 하지 않나 이거를?
무슨 소리야? 우리 결혼한 지가 언젠데. 나 우리 부부 됐다는 걸 만천하에 알리고 싶어. 어, 세계적으로 다 알리고 싶어. 우리 결혼했어요! 이렇게.
아 잠깐 잠깐 저기 우리 베이비 생각은 내가 알겠는데 예.
응.
요즘 누가 혼인신고를 결혼하고 이렇게 바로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 그 촌스럽다 그래요 그거를. 예, 내가 좀 알아봤는데 또 우리 또 이 집사람은 우리 청약 신고 뭐 이런 거 알지?
응, 응.
예? 청약. 요 청약 가점 때문에라도 이 혼인신고를 좀, 좀 늦게 하는 게 이게 유리하다고 이게. 다 생각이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런가. 음. 혼인신고를 서둘러 하길 원했던 저와 달리 남편은 혼인신고를 차일피일 미뤘습니다. 속상했지만 실제로 따져보니까 혼인신고를 바로 하는 것보다 좀 뒤에 하는 게 이득이다 생각했고 결국 혼인신고를 미룬 채 부부 생활을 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자기야, 서프라이즈! 나 출장 일찍 끝나서 빨리 왔어. 어머, 누구세요? 어머, 누, 누구인데 우리 집에 와 있어?
아, 아 귀염둥이 귀염둥이 씻는데 왜 이렇게 어 엄마야 이거 왜? 왜?
아니, 뭐, 나 엄마 아니거든?
야 아니 당신 내일 오는 거 아니었어?
뭐?
어?
뭐? 저, 좀 전에 뭐라, 나 뭐라고 그랬어? 달링이라 했어?
아니 어 우리 달링.
달링? 야, 장진택! 너 바른대로 말해. 이 여자 누구야? 이 여자 누구야?
아니 여보 이게 이게 그게 아니라 이거 이거는 내가 설명을 할게. 내가, 내가 설명을 하면은 이해가 될 거야.
아니, 아 됐어 진택 씨. 설명하기 뭘 설명해.
그 진택 씨?
아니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이참에 떳떳하게 밝히고 우리 그냥 사랑하자. 저 진택 씨랑 서로 사랑하는 사이예요. 뭐 황당하고 좀 어이가 없으시긴 하겠지만 아, 진택 씨가 저를 사랑한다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요?
어머!
그리고 두 분 뭐 식만 올렸지 법적으로는 뭐 혼인신고도 안 하고 그냥 뭐 남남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그냥 사랑할게요.
저 불려우.
네, 네 여보, 여보 내가 좀 미안한데, 예, 사랑이 죄는 아니잖아. 사랑은 그냥 마음이야.
예? 내가 이 사람하고 내가 살고 싶어서 그러니까 우리 깨끗하게 깔끔하게 우리 혼인신고도 안 했으니까 깔끔하잖아.
네, 생방송만 아니었으면 내가 가만
응?
네.
안 둘 거야, 내가 진짜.
<laughs>
어? 깨끗하게 헤어지기 뭘 헤어져! 당신 이 집 얻을 때 나한테 빌려준 돈 일억 있지, 일억 그거 위자료하고 다 같이 받아낼 테니까 그렇게 알아?
아유, 근데 여보, 위자료는 이게 이제 혼인을 했을 때 위자료지. 예, 내가 바람 피운 건 미안하지만 우리는 법적으로 부부가 아니잖아. 그래서 위자료를 지급할 의무가 없다.
어머.
예.
네.
예.
현재 남편은 뻔뻔하게 바람을 피운 것도 모자라서 법적 부부관계가 아니니까 위자료를 지급할 의무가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또 제가 집을 살 때 빌려준 일억은 주식 투자로 날렸다면서 돌려줄 돈이 없다는데 이대로 남편에게 위자료를 받을 방법 정말 없을까요?
어, 이런
아,
아, 진짜
사연이군요.
진짜 뒷골이 확,
몰라.
어.
어.
어,
요즘은 비혼주의다, 뭐 결혼하지 않고 아이만 낳아서 잘 기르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혼인신고를 별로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이런 세대들이 늘고 있다고 그래요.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아마 주변에서도 그렇고 요새는 또 심지어 부모님들도 야, 니네 혼인신고 좀 늦춰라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럼 도대체 요즘 청년들은 왜 결혼을 한 이후에 이런 혼인신고를 잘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 제가 한 두 가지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 게 요즘 청년들, 특별히 엠지 세대를 중심으로 해서 완벽주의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아. 네.
어.
내 인생에 오점을 남기고 싶지 않기 때문에 완벽한 결혼은 내가 이 사람과 조금 살아보고 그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검증된 사람과 혼인신고를 하고 싶다.
아. 어.
이런 것들이 하나의 높은 불안에 대한 걱정, 곧 완벽주의에 대한 이런 성향 때문에 생겨나는 것 같고 또 하나는 합리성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지금 이때 우리가 하는 것보다 예를 들어서 뭐 청약이 걸려 있다든지 아니면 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서로를 확인해야 되겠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어쩌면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더군다나 논리적 사고 구조 속에 성장했던 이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합리성에 많이 기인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인신고를 간절히 원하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고 또 지금 같은 일도 이렇게 생겨날 수 있겠죠.
음. 네.
네, 사연 속 주인공의 얘기도 자세히 좀 들어볼까요?
자, 이 얘기 이제 들으시면 아, 이런 일이 있구나 싶으실 겁니다.
음.
이 A씨가 사 년 전이었던 이천이십 년 오월에 혼인을 했어요. 그런데 신혼여행을 다녀온 이후에 A씨가 혼인신고해야 되지 않겠어? 이렇게 이제 물어봤더니 남편이 아, 아이가 생기기 전까지는 이 혼인신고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거기엔 또 이유는 있습니다. 왜냐?
네.
이 부동산의 청약, 가, 청약 가점이 있는데 요 문제, 요게 채워지지 않고 또 요게 뭐 필요한 조치가 있어서 그래 이래저래 해보니까 뭐 혼인신고를 바로 하지 않아도 되겠다. 오히려 이게 조금 늦춰서 하는 게 이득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하긴 뭐 요즘 부동산 정책이 워낙 신혼부부들 위주로 초점이 맞춰 있다 보니까 제 주위도 보니까 결혼하고 나서도 아이 낳고 난 다음에 혼인신고하는
오, 맞아요.
네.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부부들이
맞아요. 네.
네네.
많더라고요.
네.
예.
그렇죠. 이게 뭐 첫 아이, 아이에 관련된 그 혜택들이 워낙에 많은데다가 이런 복잡한 사정이 있겠습니다만 A씨 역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 년간 신혼생활을 하던 어느 날 그렇게 지내다 갑작스럽게 이제 퇴근을 좀 이르게 하게 된 겁니다.
음.
그런데 그 현장에 바로 남편이 다른 여인과 외도를 하고 있었던 거죠.
아유.
말도 안
네.
이 충격을 받은 A씨를 두고 이 남편이 한술 더 뜹니다.
아하.
자, 여보, 우리 지금 신뢰가 깨졌으니까 그냥 이참에 헤어지자.
에, 뭐 웬일이야.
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혼인신고도 안 돼 있으니까 단순한 동거일 뿐이지 부부가 아니다.
음. 야.
그러니 자신에게는 법적인 책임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음.
이 A씨 입장에서는 진짜 날벼락도 이런 날벼락이 없었을 것 같은데 이 A씨가 원해서 혼인신고를 미루고 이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A씨는 혼인신고를 하자 그랬는데 남편이 계속 미뤘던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말씀이 맞는데 더군다나 여기 문제가 하나 더 있는 게 처음 결혼할 때 전셋집 구할 때 이 남편이 돈이 좀 부족하다 하면서 A씨에게 일억을 빌려갔어요.
네.
어.
빌려갔는데 이 A씨가 일억 돈을 그러면 나에게 돌려달라 이렇게 얘기했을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자신의 이 아픔에 대한 위자료까지 포함해서 남편에게 이 청구를 하고 싶다. 위자료 돌려달라, 아, 위자료 달라.
음.
그리고 전세 비용 일억 빌려준 거니까 돌려달라. 이 청구가 이제 본격적으로 싸움으로 시작된 겁니다.
네. 근데 요즘 뭐 결혼도 선택이고 혼인신고도 선택이다 뭐 이런 말이 있기는
맞아.
음.
합니다. 근데 실제 추세도 그렇다면서요.
그렇죠. 예전에는요. 사실 결혼을 이미 전제하고 있다고 해도 혼전에 동거한다고 하면 색안경 쓰고 바라보시는 분들 많았어요.
맞아요.
하지만 요즘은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사회 분위기가 변화하고 있다는 증거인 것 같은데 한 어플리케이션에서 이 미혼 남녀 만 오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결혼 전에 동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물은 질문에 대해서 결혼을 약속한 사이라고 한다면 동거를 해보는 것이 좋다고 응답한 비율이 과반 이상이었습니다.
아하.
아,
음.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하네요.
음.
그러니까 결혼을 전제로 한다면 뭐 혼인신고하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미리 한번 살아보는 것도 괜찮다.
한번 살아보네. 네. 오.
뭐 이런 건데 그러면 이렇게 혼인신고 없이 미리 한번 살아보는 거 이, 이런 거를 다 해서 사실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 그렇진 않습니다. 동거와 사실혼은 분명히 개념상 구분이 되는 걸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사연에서 남성은 동거다.
음.
그리고 여성은 사실혼이다라고 주장을 하실 것 같아요.
아.
이 이유는 결국에는 부부로서의 책임 그리고 의무를 상대방한테 지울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 있다면 이제 사실혼으로 인정이 될 것이고 그런 게 없이 그냥 우리 갈라서자, 그냥 우리는 연인으로서 헤어진 것일 뿐이다라고 하면 이제 동거가 될 텐데 개념상의 차이가 있는 거죠. 만약에 사실혼으로서 인정이 되면 상대방에게 여기서 얘기했던 사연 같은 경우에는 뭐 돈 같은 것도 돌려받을 수 있는 거고 뭐 그 위자료였죠. 이 사람 바람 폈으니까 위자료 같은 것도 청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개념적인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아까 이제 사연 속 사례자는 법적으로 혼인신고를 하고 산 부부처럼 사실혼 역시 헤어질 때 어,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그래요.
자세히 좀 듣고 싶어요.
받을 수 있을까요?
아까 장 기자님이 외치셨잖아요. 사랑은 죄가 아니다. 하셨지만 사랑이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 경우는 있습니다.
어.
아하.
아.
이번 사안 같은 경우 손해배상 청구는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사실혼 관계가 인정된다고 한다면요. 일반적으로 법률상 혼인신고를 마친 부부와 동일하게 뭐 정조 의무라던가 뭐 부양 의무, 동거 의무, 일상가사 채무, 연대 책임과 같이 부부 공동생활을 전제로 하는 이런 의무들은 그대로 부과가 되게 되거든요. 이번 사안 같은 경우에 사실 재산 분할 필수적으로 받으실 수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음.
지금 결국 다른 사람을 만나서 지금 사실혼 관계의 배우자에게 정신적인 큰 손해, 충격을 안겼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위자료 청구도 가능할 것이라고 봅니다.
음. 음.
어.
어, 위자료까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이런 경우에는.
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만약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근데 혼인신고를 안 하는 그런 경우도 뭐 예측해 볼 수는 있겠죠.
어. 음.
그럴 때라면은 당연히 합당하게 그에 대한 보상, 양육비 등도 지급을 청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또 어떤 부분까지 할 수 있어요, 강 변호사님?
그 일단은 그 정신적 고통에 대한 부분을 상대방한테 이제 청구를 하시고 싶을 거예요.
네.
근데 우리가 그 이 경우에서 외도가 있었잖아요. 근데 외도의 상대방, 즉 이 상간녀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위자료를 저는 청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음.
음.
보여지고 이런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동거와 사실혼의 차이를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걸 어떻게 입증하느냐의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어요. 단순히 그냥 같이 살았다. 그럼 우리 헤어진다라고 하면 동거니까 글쎄요. 그 상간녀에 대한 위자료 청구 이런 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정말로 혼인의 실질이 있었고 실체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단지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만으로 그 상간녀한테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충분히 더 확보를 해서 우리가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음.
어.
네.
그 아까 동거와 사실혼 다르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사실혼으로 인정받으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가장 본질적인 차이가 혼인의 의사가 두 당사자 모두에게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혼의 경우에는 혼인의 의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혼인을 하겠다는 의사의 합치가 있고 실질적으로도 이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 혼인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객관적인 외형이 존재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음.
만약 동거라고 한다면은 양쪽 모두가 우리가 혼인하는 것은 아니야, 일단 같이 살아보는 거야 까지의 의사만 전제가 되었다면 이때는 동거이지 사실혼 관계로 인정되긴 어렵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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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다면 혼인 생활의 실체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한데요.
어, 궁금해.
그렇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나 보았을 때 이들이 어, 결혼한 부부 같아 보여야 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맞아.
네.
대표적인 게 결혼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쵸.
음.
결혼식을 했다고 한다면은 어, 둘이 혼인의 의사의 합치도 있었고 객관적으로 남들이
그렇죠.
음.
보았을 때 이들이 부부다라는 걸 입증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자료가 될 것 같고요.
맞아. 음.
그 외에도 이제 명절에 서로의 집안을 왕래한다거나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보았을 때 이들이 충분히 부부인 것처럼 같이 생활하는 모습이 객관적으로 입증이 되고 뭐 생활비도 같이 부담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런 상황들이 이제 사실혼의 증거로서 확보될 수 있습니다.
사실혼. 아. 음, 그러네.
아, 그러니까 동거하기 전에 뭐
아.
네.
양가 상견례라도 했다든가
어, 어, 어.
어.
어, 뭐 이런 것도 결정적이겠네요.
그, 그렇죠.
그러면 사실혼 될 수 있겠죠.
어.
알겠습니다.